자, 오늘 날씨도 아주 정말 끝내주고, 야, 이 자작나무, 오, 파란 하늘, 와,
좋아요, 좋아. 좋아요. 어.
정말 좋다 오늘 날씨. 그리고 이 숲 정말 멋있다. 우리나라에서 가장 걷고 싶은 길 백선 중에서도 열 손가락 안에 드는 정말 아름다운 원대리 자작나무 숲입니다.
자작나무 나이 92년생.
자작나무 나이는 우리 큰아들 윤재하고 같은 92년생, 지금 34살입니다.
아이고.
34살. 아, 이 햇빛, 햇살, 그리고 하늘, 자작나무.
여기 나 있어요, 여기. 여기 나 있어요, 여기. 여기 나 있어요.
우리 내가 가장 사랑하는 누형님이 여기 있었네.
어서 따라와요, 따라와요.
<laughs> 아, 여기 와 본 소감이 어떠십니까?
아이고, 편안하게 좋습니다.
<laughs>
너무 좋아요. <laughs>
아, 오늘 정말 날씨가 끝내주네. 야, 이런 날, 야, 이런 숲을 걸을 수 있는 게 참 행복한 겁니다. 아, 인생이 별거 있어요. 이렇게
나무가 이렇게
이제 좀 더 올라가면 설악산이
버섯 피듯이 뭐가 피고 있어. 봐봐, 버섯. 응.
보입니다. 조금 더 가시면,
아, 설악산. 보이네, 보이네.
조금 더 올라가면,
아,
저 밑에 구름. 일단 1부는 여기서 편집을 마치고
설악산 어디에요, 어디?
저기 오른쪽으로 멀리 보이는데,
오른쪽. 여기서 보인다 그러는데.
설악산. 원래 인제 쪽이 내설악, 일단 속초 쪽이 이제 외설악 이렇게 하는데,
저긴가? 저긴가, 저 끝에?
그런 것 같아.
여기서 보인다 그러는데. 저기 보인다, 설악산. 저기 설악산인가 봐. 날씨가 좋아서.